그러면 직장도 다니시면서 아이도 키우시면서 부업으로 이거를 하고 계신 거예요?
네, 지금 부업으로 운영하고 있고요. 제가 최대 많이 운영했을 때 한 10개 정도 운영했었는데요.
네.
충분히 다 가능합니다.
와, 10개를 운영했다고요?
네네.
이야, 대단하시네요.
예, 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관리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특별히 손갈 게 없거든요.
네.
예약문의 들어왔을 때만 응대해주고 입실하는 날만 체크해주고 또 퇴실하는 날만 확인해주면 되기 때문에 제가 직접 이곳에 오지 않거든요.
네.
제가 오늘은 특별히 PD님을 만나려고 <laughs> 제가 온 거고 거의 올 일이 없어요.
네네.
직장 다니고 아이들 키우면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.
네.
전업맘이신 분들도 가능하시고 이거를 한 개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 수강생분 중에는 한 개 이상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. 5개 정도 운영한다고 하면 거의 뭐 월급보다도 더 많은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으십니다.